이 X3 M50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너무나 다른 컬러와 디자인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스트를 길게 당기고 계시면은 십 초간 최대 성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차량을 재밌게 운전하실 수 있을 것으로. 안녕하십니까, 월간 BMW 임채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 아주 멋진 컬러의 이 X3 M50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퍼스트에디션 차량으로 보시기에도 너무나 다른 컬러와 디자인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딱 보시기에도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 썸네일 클릭하실 때 와, 이건 뭐지 하는 느낌으로 클릭하시지 않으셨나요? 저 또한 역시 실물을 봤을 때 야, 진짜 너무 이쁘다, 완전 진짜 잘 어울리는 컬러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 차량의 진가를 알아주시는 아주 멋진 고객님한테 출고가 될 예정인데요. 간단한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들 엠오십이 어떤 부분이 다른지, 그리고 이 퍼스트 에디션이 어떤 것들이 조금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보시는 이 엑스 쓰리는 일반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이십 모델과는 완전히 다른 M50 모델입니다. X3 M이 혹시라도 나오지 않는다면 이 모델이 현존하는 X3 신형 중에 가장 빠른 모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현재 보고 계시는 이 X3 M50 모델은 직렬 육 기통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이 들어가서 복합 연비도 무려 십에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무려 저공의 이 종 스티커가 나오고 제로백이 사 점 육 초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최대 출력은 삼백팔십일 마력에 오십구 점 일 토크를 발휘합니다. 현재 개별 소비세가 인하되어서 원 차량 가격은 구천구백구십만 원이었으나 현재 가격이 조금 다운돼서 구천팔백칠십만 원에 약간의 프로모션을 조금 더하면은 구천만 원대 초반에 구입하실 수 있는 이 X3 M50 퍼스트 에디션입니다. 실제로 이거를 구입하신 저희 고객님께서도 BMW Individual 컬러로 새롭게 나온 이 무광 메탈릭 실버 디자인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고, 음, 차가 출고되기 전에 며칠 전에 오셔서 실물을 보고 가셨는데 확실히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최근에 BMW가 이 무광 페인트 컬러들이 많이 나옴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의 이 마음을 좀 사로잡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저 또한 이 컬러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멋있죠? 예. 또 이런 것들 뿐만 아닙니다. 이 전면부 그릴을 보시게 되면 어, 일반적인 BMW X3 그릴과 다르게 이 가로 줄무늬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뭔가 기존의 엑스 쓰리와는 차별화된 그릴 디자인을 갖고 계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둘러싸고 있는 kidney 그릴의 모든 것이 다 하이 글로시 검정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콧구멍이 좀 더 크고 넓고 굉장히 강인한 인상을 주는 게 느껴집니다. 이 그릴에 불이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내 차량에 강인한 인상을 남겨주는데, 그래서 밤에 보면 이 뒤에서 BMW가 쫓아오는구나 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죠. 이렇게 시동을 켤 때도 뭔가 헤드라이트와 이 그릴에 불이 들어왔을 때 뭔가 설레는 마음, 그쵸? 예, 여러분도 드실 겁니다. 지난번 엑스 식스 무광 블랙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댓글에도 보면은 굉장히 멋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거는 진짜 사고 싶다. 실제로 그 영상을 올리고서도 많은 분들이 연락을 진짜 많이 주셨습니다. 아쉽지만 어, 더 이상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구매는 불가능하고요. 역시나 이 차량 역시 지금 아니면 여러분 구하실 수 없는 에디션 차량입니다. 남아있는 재고 몇 대 뿐이기 때문에 연락 주셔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가까이서 봤을 때 이 유광의 그 거울같이 반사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벨벳처럼 부드러운 느낌이 쫙 퍼져 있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외부에서 시공하는 그런 필름이 아니라 실제로 입혀진 무광 도색이기 때문에 실제로 봤을 때 차량이 만들어진 이런 굴곡과 윤곽들이 살아있고 거기에 빛이 은은하게 비쳐서 반사되기 때문에 음영이 지는 것을 통해서 굉장히 멋있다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런 것들은 진짜 여러분 실제로 보셔야 됩니다. 너무 이쁘죠? 예, 진짜 이쁩니다. 네, 다음은 이 측면부입니다. 기존의 엑스 쓰리보다도 이 앞에 보닛의 높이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것도 알 수 있고요. 또 역시나 앞에서 뚝 떨어지는 디자인, 최근에 칠 시리즈라든가 BMW 그룹사의 이 롤스로이스와 같은 그런 디자인을 택하고 있습니다. 보닛의 높이가 높아졌기 때문에 차가 굉장히 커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또 확실히 이 엠 오십 모델은 보시면 측면부에서 봤을 때 이 차량의 신발이라고도 생각하는 이 휠 사이즈의 디자인이 굉장히 압도적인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또 이 휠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디자인의 휠이 아니라 검정색 무광으로 마감이 된 이 대형 이 휠이 들어가 있어서 이 엠 오십의 고성능 차에 이 내가 정말 빨리 달릴 수 있다라는 느낌을 팍팍 주는 그런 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좀 더 어울리는 레드로 된 캘리퍼 역시 내가 고성능 차야, 나는 빨리 달릴 거야 라는 뉘앙스를 강하게 풍기고 있습니다. 룸미러, 아, 다시 사이드 미러까지도 기존의 이 M 퍼포먼스 차량에 맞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뿔미러, 사이드 미러에서 좀 더 이쪽으로 요만큼이 튀어나와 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것이 이 엠 오십 모델의 특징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차량에는 Adaptive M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BMW의 서스펜션은 굉장히 다양한 종류들이 있죠. M 스포츠 서스펜션도 있고요. 그와 상위 단계로 Adaptive M 서스펜션, 그리고 좀 더 편안한 승차감을 주는 에어 서스펜션 등 다양한 서스펜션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Adaptive M 서스펜션의 장점은 내가 이러한 딱딱할 수 있는 이런 고성능 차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이 도로의 환경에 맞게 혹은 내가 운전 주행하는 스타일에 맞게끔 스스로 조절을 해서 운전자에게 승차감을 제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눈에 보이지는 않는 옵션이지만 내가 타면서 이십일 인치의 대형 휠이라서 좀 불편하게 탈 수 있겠지만 Adaptive M 서스펜션이 그것들을 잘 조절해주면서 운전자나 동승자 역시 편하게 타실 수 있는 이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뒷부분입니다. 이 뒷부분에 봐도 역시나 이 무광으로 마감된 이 페인트가 굉장히 예쁘고 멋스러운 느낌을 많이 주고요. 뒷부분에서 조금 다른 점을 찾자면 바로 이 머플러입니다. 이 머플러를 보면은 현재 쿼드 파이프 배기로 되어 있고요. 시동을 켰을 때 시동음이라든가 내가 밟았을 때 나오는 이 배기음 등이 굉장히 매력적이게 다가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멋있죠? 예. 아, 물론 현재 이 차량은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 시동을 켜셨을 때 버렁버렁 하는 그런 큰 소리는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트렁크 공간 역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됩니다. X3 모델을 대부분 구입하시는 분들을 보면 어, 삼, 사십 대의 젊은 부부들 또 혹은 아기가 있어서 어, 뭔가 좀 더 넓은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이 주로 X3 모델을 선택을 하시는데, 엠오십을 비롯하여 이 X3 모델 전체는 이 트렁크 공간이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요. 트렁크 용량은 오백칠십 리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예, 당연히 시트를 폴딩 하셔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 네, 또 밑에 이 수납 공간을 이용하셔서 보조 수납을 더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에서 트렁크가 보여지시는 게 싫다 하시면 여기 가림막을 이렇게 당기셔서 가림막 하실 수 있고, 또 이 가림막이 설치되어 있는 바는 탈거한 후 이 밑에다가 수납도 하실 수 있다는 게 이 차량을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죠. 공간 어떠신가요? 괜찮죠? 네, 충분하실 겁니다. 네, <laughs> 다음은 운전석입니다. 이 운전석에 앉으시면 굉장히 기존보다 이 앞에 공간이 뭔가 넓어지고 이 탁 트여 있다는 느낌을 사실 제일 먼저 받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먼저 이 엠오십 모델이기 때문에 눈에 띄는 것들은 바로 이 핸들에 여기 레드색으로 된 포인트라든가 M 로고, 그리고 또 삼선으로 된 스티치, 이런 것들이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그리고 또 이 부스트 모드가 적힌 이 왼쪽 이 paddle shift, 이 왼쪽에 있는 이 부스트를 길게 당기고 계시면은 이 전기 모터와 이 차량의 최대 출력을 이용하여 이 십 초간 최대 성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차량을 재밌게 운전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실내를 보시면 이 주얼리 박스처럼 이 크게 만들어진 이 무선 충전과 이 컵홀더들, 네, 그리고 이쪽에 조작부들도 역시 보면은 아주 간결하게 잘 되어 있는 것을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실내 소재입니다. 이 소재는 BMW에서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예, 최근에 트렌드가 아무래도 환경오염 뭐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BMW도 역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앞장서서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어, 이 부분 실제로 보면 어, 뭔가 약간 보테가 베네타처럼 이렇게 짜여 있는 이 직물의 형태가 어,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듭니다. 어, 장점이라 하면은 이 여름과 같이 햇빛이 뜨겁게 전면부 유리창으로 내리칠 때 가죽처럼 손이 댔을 때 뜨겁게 그런 염려는 없을 것 같고요. 또 겨울에는 이 추위를 따뜻하게 받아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 부분은 또 이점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BMW X3 전체적으로 바뀐 이 새로운 ambient light, 이 주행 모드에 따라서 이 바뀌는 이 ambient light를 볼 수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그리고 이 efficient 모드, 그리고 또 다시 한번 퍼스널 모드. 네, 다음은 이 뒷자리입니다. 어, 뒷자리에 앉았을 때 이렇게 무릎 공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또한 이 시트 밑에 부분도 발을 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공간이 되실 것으로 생각이 되고, 가장 먼저 앉았을 때 느껴지는 거는 이 대형 글라스 루프가 보이는데, 야, 진짜 머리가 뻥 뚫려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예, 확실히 이 중간에 있는 가로바도 없고, 그리고 이 뒷자리에 앉았을 때도 이 머리 바로 위까지 글라스 루프가 다 있기 때문에 진짜 굉장히 넓은 느낌이 듭니다. 흡사 어 뭐랄까 오픈카 타는 느낌? <laughs> 네. 예, 날이 좋은 날, 하늘이 좋은 날 열고 달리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 뒷좌석에서도 열선이라든가 공조기 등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 운전석이나 뒷자리에 모두 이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질 역시 기존의 일반 차량들에 대비해서 조금 더 좋은 음향을 들려줄 것으로 또 기대가 됩니다. 이 보시면 이 시트에 이 알칸타라로 어깨 부분에 이 마감이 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X3 오십 모델 역시 이 투톤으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또 과하지 않고 다른 게 아니라 이 고성능차의 상징인 이 알칸타라 가죽이 이 군데군데 들어감으로써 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업그레이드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쁘죠? 네, 좋네요. 아, 엠오십 진짜 부럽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X3 M50 퍼스트 에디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X3 엠오십만의 특별한 점은 아무래도 이 보시는 이 무광 페인트와 그리고 알칸타라로 덧대어진 이 어깨 가죽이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엠오십은 아무래도 다른 모델에 비해서 좀 더 특별한 점들을 여러분 보셨던 것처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Parking Assistant Professional 등 기존의 엑스쓰리에는 구독을 해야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기본적으로 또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약간의 가격 차이는 있지만 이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을 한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이 M50 차량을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현재 이 퍼스트에디션 같은 경우는 저희 샵 온라인을 통해서만 구입이 가능하고 여러분 문의 주시면 제가 잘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엑스식스 all black edition을 제가 유튜브에 한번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정말 문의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단 한 분도 구매하시지 못하셨습니다. wrapping이 아니라 정품으로 도색된 아주 잘 마감된 이 무광 페인트를 가질 수 있다는 거, 이 에디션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음, BMW 샵 온라인을 통해서 예약해 주시면 되고요. 이 고객님 역시 어떤 차량 하실까 하다가 샵 온라인을 통해서 먼저 예약을 주고 이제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현재 썬팅과 타이어 드레싱 정도만 되어 있고요. 코팅이라든가 나머지 이 디테일링적인 부분은 아직 안 되어 있는 상태라서 출고하기 전에 잘 마무리하고 잘 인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 통해서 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 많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리뷰를 간단하게 마치고 고객님 맞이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월간 BMW 임채훈이었습니다. 야, 야, 진짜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 와, 저는 엑스 쓰리를 산다면 요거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laughs>